고난 주간을 우리가 보내면서 복음서 가운데 제시되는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의 행적을 우리가 또다시 살펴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네 복음서 가운데서 각 요일에 가장 풍성한 교훈들을 전달해주는 본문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쭉 살펴나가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철저한 순종의 삶을 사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분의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순종의 삶이셨습니다. 우리가 주일 오후에 배운 것처럼 은혜 언약의 중보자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철저하게 그 언약의 중보자로서 순종하시는데, 그분은 하나님의 뜻, 의의 종으로서 온전히 그분의 뜻을 행하시는 일에 모든 것을 집중합니다. 또 특별히 그분이 우리 인류의 모든 죄, 자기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고 그 죄값을 받는 십자가의 형벌까지 주님은 철저하고도 온전한 순종을 보여주셨다 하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철저하게 순종의 삶을 사신 겁니다. 그분의 철저한 순종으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도 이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그냥 순종의 삶이 아니라 믿음이 동반된 순종의 삶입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이라고 하는 그 선물을 가지고 우리도 주님이 사셨던 그 순종의 삶을 믿음과 함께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왜 우리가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될까요? 그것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은 자로서 그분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순종하는 데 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그러하지만 이 고난 주간을 보내면서 주님의 순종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의 순종을 다시 한번 다짐하고 새롭게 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월요일 날 행하셨던 일들은 복음서 전체를 종합해 보게 되면 두 가지였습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이 가장 그 내용들을 선명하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하나는 어떤 내용이냐면 예루살렘 인근 베다니라고 하는 곳에서 예수님이 하루를 지내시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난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멀리 떨어지지 않은 베다니에서 하룻밤을 주무시고 아침 일찍 제자들을 데리고 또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중에 무화과 나무 하나를 보시더니 거기서 열심히 먹을 것이 있는가를 막 찾아보십니다. 그런데 먹을 것을 얻지 못하니까 그것을 저주하시는 일이 있게 돼요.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 이게 이제 시간적인 순서대로 보면 먼저 있었던 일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나머지 긴 시간들을 성전 안에 들어가서 이 성전을 정화하시는 사건을 예수님이 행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월요일에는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일과 성전을 정화하시는 이런 사건이 월요일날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의 기록을 보게 되면요, 이 무화과 나무에 대한 교훈과 이 성전을 정화한 사건이 순서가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가끔 말씀을 드리지만 복음서가 기록되어 있는 걸 보게 되면 시간적인 순서를 따라 기록된 것은 아니다 하는 겁니다. 이 마가복음이 그런 면에서는 시간적인 순서를 잘 지켜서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무화과 나무의 때가 아직 아니었다라고 말해줍니다. 그 말은 언제든지 그 열매를 얻을 수 있는 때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혹시나 배가 고프셔서 이 무화과 나무가 있는가를 찾아보시더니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저주를 하시게 되죠. 뭐라고 저주하시냐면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너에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이렇게 저주를 하시게 되니까 그 다음날 어떻게 되느냐, 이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말라버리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에겐 다소 충격적인 사건이 될 만했어요. 왜냐하면 평상시 예수님 같으면 안 하실 것처럼 보이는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더더군다나 무화과 나무가 제때가 돼서 열매를 많이 맺을 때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다른 뜻이 있다 하는 것이죠. 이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일은 단순히 열매를 얻지 못해서 기분이 상하셔가지고 저주하신 것이 아니고, 그것은 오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 삶을 그들이 살지 못하고 부패한 삶으로 살아왔던 그들의 모습을 책망하시는 그런 표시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건이 어디에서 밝히 드러나게 되냐면 다음 날 화요일 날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라버린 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그에 대한 교훈을 주시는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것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에 소개가 되는데 예수님이 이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가르치시는 교훈의 내용을 요약하면 믿음, 믿음과 기도입니다. 믿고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 하는 말씀을 주시고요. 또 화목을 이루라는 겁니다. 화목을 이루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고 그리하여 하나님이 너희의 허물을 용서해 주실 것이다. 이런 교훈을 예수님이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열매 때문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그들이 믿음에 있어서, 그들이 기도에 있어서, 또 그들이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삶과 너무 멀어져 있다 하는 것을 깨우쳐 주시는 뜻이 있었다. 그것을 말해줍니다. 잎사귀는 무성한데 열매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주님의 책망, 이것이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뜻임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자들과 더불어 다시 성전으로 들어가셨어요. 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보니까 여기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보통 사람에게는 늘상 있는 일로 보여졌지만 예수님이 이것을 보실 때에는 분노하실 만한 그런 일들이 너무도 자연스럽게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보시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성전을 정화하시는 일을 하시는데 이방인의 뜰에 이 성전을 향해서 절기를 맞아 순례하는, 유월절 절기에 가까웠죠. 유월절 순례자들이 찾아오게 되면 먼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서 찾아올 때는 거기서 드릴 제사 제물을 끌고 오기에는 거리가 너무나 멀 경우에는 그것을 돈으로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 이방인의 뜰에서 그 희생의 제물을 사가지고 제사를 드리게 되고, 또 그들이 일 년에 한 차례 올 때마다 성전세를 바쳤죠. 성전세를 바치니까 또 성전세를 준비해서 찾아와요. 그래서 그들에게 뭔가 이렇게 재물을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 자체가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이방인의 뜰에서 매매하는 사람들, 돈 바꾸는 사람들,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이 사고 파는 그런 모든 모습들을 보니까 이 정상적인 그런 상태가 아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질은 사라져버리고 그 성전 까닭에 먹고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계속 즐비하게 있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분을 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을 정화하시는 일을 하신 것이에요. 두 번째 성전 정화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한복음 이 장 이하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성전을 정화하신 일을 한번 행하셨고, 마지막 한 주간 월요일 날 예수님은 또다시 이 성전을 정화하시는 사건을 행하신 겁니다. 성전 안에서 매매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의 상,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뒤엎어 버리십니다. 그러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지 그 집이 강도의 소굴처럼 될 곳이 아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강도의 소굴처럼 되어버렸다. 이렇게 심히 책망하시면서 이렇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일에 대하여 그 어느 누구도 그 예수님이 하신 일을 막지 못했어요. 주님의 권위로 이렇게 행하신 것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겁니다. 성전은 뭐 하는 곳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죠. 죄를 범한 사람이 자기의 죄를 용서받는 곳. 그래서 하나님과 자기 사이에 가려진 그 죄의 담을 허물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회복하는 장소가 바로 그 성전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본래 기능이 바로 그거예요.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화평을 얻고 또 그들이 죄로 담, 죄로 갇혀졌던, 닫혀졌던 그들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 앞에 회복하는 그런 장소가 되어야 되는데, 그 장소가 그러한 중요한 본질은 다 사라져버리고 종교적인 명목을 내세우면서 거기서 죄를 짓고 또 죄책감을 벗겨져 버리는 장소가 되어 버렸습니다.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여기서 파는 상인들과 암묵적인 거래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은근히 겉으로 이렇게 판매하면서 남는 수익금의 일부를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건네주는 일을 통해서 자기들의 이득을 챙기고 또 편의적인 그런 신앙생활이 익숙해 있어서 그것이 뭐가 잘못됐는지를 분별하고 찾아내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뒤틀린 종교, 뒤틀려버린 신앙이 되어 있는 상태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열매 없는 신앙에 대한 전반적인 책망, 성전을 정화하신 것은 그들의 종교의 가장 핵심이 되는 이 성전에서조차도 본질이 빠져버리고 뒤틀려버린 그들의 신앙, 그들의 종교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심히 책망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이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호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환호했던 그런 사람들의 모습과 달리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더 가까이 나가실 때 어떻게 하셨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은 그 예루살렘을 쳐다보면서 우셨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환호하지만 정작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가까이 다가가시면서 우셨어요. 왜 우셨습니까? 그들이 평화에 관한 일을 알지 못하고 그들이 악을 범하는 일로 인해서 장차 그들에게 닥치게 될 큰 위험을 내다보시면서 예수님은 우셨다는 거예요. 에이디 칠십 년경에 디도 장군에 의해서 결국 이 예루살렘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고 수많은 유대인들이 죽게 될 그 일을 내다보시면서 깊이 탄식하시며 우셨던 것을 봐요. 그때 예수님은 베다니로 나가시기 전에 이 예루살렘 성전 한번 쭉 둘러보셨어요. 벌써 다 아신 것이죠. 일요일날, 우리 말한 주일날 예루살렘 성전을 쭉 둘러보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까? 오늘 이와 같은 일이 다 벌어지고 있을 줄 이미 다 보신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올라서 이런 일을 예수님이 행하셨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죽일까? 어떻게 하면 빌미를 잡아가지고 죽일까 하는 방법을 꾀하는 자세를 보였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십팔 절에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서는 또다시 제자들을 데리고 예수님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나오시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뒤틀린 종교, 뒤틀린 신앙, 본질이 없어져 버리면서 현세적인 종교로 전락해 버린 그들의 성전의 모습, 또 그들의 삶, 이것에 대한 예수님의 책망과 의분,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이 어떤가를 한번 돌아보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열매 없는 신앙, 또 종교적인 어떤 늘 습관에 젖어서 참 중요한 것들을 우리가 놓치고 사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만남이고 그분과의 교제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회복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게 기반이 되고 그 위에서 봉사도 하고 수고도 하고 또 함께 성도들과 더불어 신앙의 생활을 이루어가는 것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본질이 없이 그저 신앙 생활의 습관에 젖어서 우리가 신앙생활만 한다면 예수님의 이러한 책망을 우리도 받을 수밖에 없게 되겠지요. 오늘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고 우리가 이루는 교회가 이런 본질이 없어져 버린 뒤틀린 종교, 또 뒤틀린 신앙이 아니라 본질, 하나님과의 만남, 그분과 교제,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잘 회복한 우리 자신과 그러한 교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있게 될 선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어려움에 있는 성도들을 생각하시면서 간절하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